팔백구십오 회 대비 당첨번호 분석입니다. 팔백구십사 회 당첨번호는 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이며 보너스 번호는 사십오 번입니다. 백구 주간 및 십팔 주간 출현 빈도수 상위 번호는 오른편을 참고 바랍니다. 당첨번호 및 패턴 분석입니다. 당첨번호는 전체에서 처음입니다. 패턴은 영일영삼이이고 비너스 이 기 동안 영 회 중복 출현이고 전체는 이 회입니다. 오 주간 계속된 빈출 패턴은 희박한 패턴으로 이동했습니다. 점차 올라갈 것으로 예측합니다. 빈도 분포입니다. 중앙을 중심으로 조금 더 몰릴 것으로 예상했으나 결과는 오른편으로 쏠림이 나왔습니다. 패턴 분석으로 보면 앞으로 몇 주간은 꼬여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므로 전 구간에서 고르게 나오는 형태는 아닐 것으로 판단합니다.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에서는 다음 회차에선 적어도 당번이 두 개 이상 나올 것으로 예측합니다. 번호주기 분석입니다. 낮게 깔린 번호가 예상보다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부 지역으로 몰림이 있을 것으로 예상은 했지만 가운데가 아닌 우측 상단으로 나왔습니다. 눈에 띄는 후보 번호를 체크해 보았으니 참고 바랍니다. 주기그룹별 미출현 번호입니다. 이십 주 이상 나오지 않았던 번호는 이제 엔코가 났습니다. 이십일 번과 삼십 번이 이 자리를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이 번, 삼십일 번과 삼십구 번 그리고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번 중 하나는 나올 수 있는 유력 후보로 보입니다. 당첨번호 주기분포입니다. 상주기가 두 개가 모자란 상황입니다. 나오다 만 상황은 조만간 슥 하고 나타난다는 것이겠죠. 총합주기 분석입니다. 총합은 급격히 상승했고 주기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프에 막힌 범위로 예측합니다만 평범한 이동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예상보다 조금 더 낮게 깔린 모습입니다. 다음 회차는 델타값 삼십오 이하일 것으로 예측합니다. 번호 간 간격 그래프입니다.
당첨번호 출현주기 및 이월수 현황입니다. 이월수 한 개, 곁수 한 개씩 나왔습니다. 연번도 한 개 나왔습니다. 회색 장주기가 나오면서 주기합을 높게 상승시켰습니다. 이월수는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곁수 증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첩마킹 및 삼사망 분석입니다. 당첨 삼사망은 중간 하단 부분으로 몰려 나왔습니다. 중첩수는 이번에 한 개로 총 두 개가 나온 상태입니다. 오 회차 중 삼 회 평균 합은 백오십이고 평균 주기는 삼십입니다. 합평균은 약간 높고 주기는 평균대입니다. 중첩수가 적게 나온 상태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다음 회차 예상 제외수는 십칠 번, 이십일 번, 삼십 번, 사십일 번이고 삼사망 위치는 왼쪽 하단 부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